KMTV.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강민모터스 김낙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자동차 올뉴 K7 2.4 GDI, 세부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차량의 옵션이 아주 훌륭한데요. 드라이브 와이즈하고요, 스타일팩, 그리고 convenience pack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3월이고요. 이 차의 운행 키로수는 13만 2천 킬로를 조금 상회하는 키로수입니다. 이 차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기아 오토큐에서 사전 점검을 마친 그런 차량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 차량 전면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부에는 기아 엠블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멋스러운 그릴, 그리고 그릴 밑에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부의 그 앞 타이어는요, 트레드가 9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 측면부의 도장면 어디 긁힘이나 상처 없이 아주 우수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트렁크 공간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쪽 보시게 되면 하단 범퍼부에 후방 감지 센서가 있어서 주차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양쪽에는 지금 머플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인 면으로도 아주 우수합니다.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 세단에 걸맞게 트렁크 공간은 길이짐, 부피짐 상관없이 충분히 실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연식 대비 관리 상태는 사용감은 있긴 하지만 매우 우수합니다. 플로어 매트를 이렇게 열게 되면은 공구함 세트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출고할 때 따라오는 부수기재고요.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넷의 상태는 관리 상태가 우수하긴 하지만 앞에 전면부에 보시면 약간의 그 돌 튄 상처들이 흔적이 조금 보이고요. 그 외에는 양호하고요. 전면 유리 상태 어디 긁히거나 상처 없이 양호합니다. 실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어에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스위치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 조절 스위치, 그리고 도어 잠금 해제 버튼, 창문 스위치, 계기판 조명 밝기 조절하는 스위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스위치, 그리고 차선 이탈 스위치, 그리고 주유구 트렁크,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장치 스위치, 전동식 스티어링 휠 스위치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시트는 연식 대비 관리 상태가 우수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시트 전동 스위치고요. 계속해서 실내에 앉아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앉았습니다. 차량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차량 시동을 걸었는데요. 반응 응답성 뛰어나고요. 그리고 엔진 소음은 정숙하면서 조용하고 그리고 상당히 웅장합니다. 핸들 쪽으로 계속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게 되면 핸즈프리하고 오디오 스위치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트립 컴퓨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전방 충돌 감지 스위치 위치해 있고요. 이 차의 운행 키로수는 13만 2897km를 운행했고요. 각종 지금 경고등 뜨는 거 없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 상태인데, 상단에 보시게 되면 차량 모양하고 차선 모양의 그림이 보이실 겁니다. 그건 뭐냐면 차선 이탈 감지해주는 센서 등이 지금 표시가 된 겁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상태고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HUD 기능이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그 기능이 지금 보이실 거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2채널이 지금 이 차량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내비게이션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기능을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보이시죠? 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미션도 지금 움직여 보는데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스위치는 뭐냐면 냉난방 전자동 에어컨 기능의 스위치들인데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는 오디오하고 내비게이션을 컨트롤하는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12V 소켓이 두 개가 있고요. 어스 단자하고 USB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스위치는 핸들 열선 스위치고요. 요 스위치는 전방 주차 감지해주는 스위치고요. 히팅 스위치 그리고 통풍 스위치가 각각 양쪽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전자식 파킹 스위치고요. 드라이브 모드 스위치, 오토 홀드 기능 스위치, 그리고 요거는 뒷유리 블라인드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음료수를 비치할 수 있는 컵 홀더 수납 공간이고요. 센터 콘솔입니다. 수납 공간 이렇게 보시면은 연식 대비 관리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 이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운전석과 동일하게 상태 보관 잘 된 A급입니다. 이상으로 앞에서 설명을 마치고 뒷좌석으로 계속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천정 높이 지금 무릎 공간 상당히 넉넉합니다. 공간이. 지금 시트 상태는 앞좌석보다도 오히려 뒷좌석이 상태가 특 A급으로 관리가 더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장거리 가실 때 이렇게 암레스트를 내리시게 되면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이제 스위치가 있고요. 요 수납 공간 안에 12V 소켓이 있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지금 여기 공간도 사용감은 있지만 상당히 관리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시게 되면은 뒷좌석 열선 시트가 있고요. 요 차 측면에 보시게 되면은 측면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햇빛 노출이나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walk-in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시트도 뒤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런 기능이 뒷좌석에 마련되어 있다는 거. 여기서 뒷좌석 공간 설명 마치고 엔진룸으로 계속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엔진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를 띄워드릴 텐데요. 성능 기록부에서 보다시피 이 차량은 육안으로도 보시지만은 미세누유 하나 없는 엔진룸 진짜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희 강민모터스에서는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계속해서 업로드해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강민모터스 김낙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KNTV.